네, 그 전에 이슈톡톡 갖고 나왔는데요. 이젠 세 끼가 아닌 두 끼가 대세다. 네, 두 끼 시대라 살고 있다는데요. 왜 그럴까요? 많은 사람들이 간헐적 단식법이라는 이 유행이 되면서 조금, 아, 내가 밥을, 내가 살을 안 찌, 내가 이렇게 한 끼를 덜 먹고 뛰어봤더니 먹고 싶은 걸 먹어도 살이 안 찌는구나. 그런 습관이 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간헐적 단식이 또 건강에도 좋다, 뭐 이런 방송이 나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세끼 시대가 아닌, 그리고 또 한 끼를 챙겨 먹을 때 또 물가가 비싸져서 비싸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경제적으로도 건강적으로도 나는 두 끼를 먹어야겠다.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우리가 어떠한 일을 행했을 때 바로 나타나지 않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우리 몸에서 나타나잖아요. 이런 두 끼 식사, 아침을 건너뛰든지 아니면 저녁을 건너뛰든지 이러한 하루에 두 끼를 식사하는 이 식습관이 오히려 건강 지표로는 마이너스라고 합니다. 여기 보면 체중 감량의 효과적인 방법은 됐을지언정 건강 지표에서는 뭐가 우수하대요? 삼시세끼를 챙겨 먹는 게 우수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간헐적 단식으로 아침을 굶은 경우가 왜 많아지죠? 야식을 먹죠. 네, 야식을 먹게 되면 아침을 비워요. 왜냐면 이젠 습관이 됐어요. 아침을 비우다 보니까 너무 편해. 아침은 어차피 챙겨 먹기도 힘들고 출근하기 전에 힘든데 편하게 굶자, 간단하게 먹자. 이게 습관이 되니까 편한 거죠. 근데 이게 나중에 어떤 역할을 하냐면 체력 저하 그리고 뇌 활동까지 방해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점점 점점 뭔가 멍해지고 내가 이렇게 조금 눈이 또렷또렷하지도 못하고 생활하는데 방해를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걸 열량 부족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게 돼요? 오히려 비만이나 당뇨나 고콜레스테롤 혈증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고 하니까 내가 만약에 나도 간헐적 단식 이렇게 조금 하고 있었는데 나는 다시 이걸 보니까 조금 끼니끼니를 채워 먹어야겠다. 그렇다고 이건 있어요. 많은 분들이 아직 Sunrider 음식을 밥으로 인식을 못 하시는데요. 저는 Sunrider 음식이 밥이라고 정확하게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 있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선비 프로틴 플러스, 선트륨 쉐이크 뭐 이러한 이제 음식들을 챙겨 먹었으면 그게 한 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한 끼 식사를 했다 그러면 나는 굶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하루에 몇 끼를 챙겨 먹는지, 뭐 두 끼를 Sunrider 식사를 하고 한 끼를 일반 식사를 한다. 그러면 세 끼를 챙겨 먹는 거겠죠? 네, 그렇게 해서 나는 일반 식사를 한 끼 했으니까 나는 간헐적 단식이야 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Sunrider 음식도 식사기 때문에 세 끼 챙겨 드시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요즘 소화불량 너무나 많죠. 소화가 잘 안 된다고 연락 오신 분들이 많은데요. 요즘 잦아졌죠. 겨울이 되니까 소화가 덜 안 돼. 근데 이게 결국 추위 때문에 소화불량이 일어난 게 맞다고 합니다. 여름에는 이런 게 없었어요. 그리고 나 이상하게 요즘 소화가 잘 안 된다. 급 추워진 이 추위 때문에, 네, 맞아요. 일시적으로 위장 기능이 저하되기 때문에 소화불량이라든지 식욕 감퇴, 위장 장애, 설사, 변비 이러한 증상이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일시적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왜냐면 신경계를 건드려요. 온도 변화에 민감하기 때문에 온도하면 면역도 관계돼 있지만 우리 소화기에도 관련돼 있어요. 그래서 이 자율신경계가 컨트롤되면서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네, 이러면서 조금 아무래도 소화가 안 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혈류가 줄어들기 때문에 우리 위의 활동성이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소화 효소 분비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소화 불량이 생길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또 두 번째 이유 뭐죠? 추워지면 내가 나가는 횟수가 줄어들죠. 아무래도 추워지니까 밖에 산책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활동하는 게 좀 움츠러들 거 아니에요. 그 또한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활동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위장 기능이 떨어지고, 그리고 또 음식 종류, 그다음에 식사 시간도 영향을 받죠. 그리고 식사 후에 내가 활동량이 더 떨어지면 어떻게 해요? 집에 있으면 밥 먹고 앉아있거나 누워있으면, 네, 얘네들이 제대로 연동할 수가 없다. 그래서 오히려 추운 겨울에 따뜻하게 챙겨 입고 식사 후에 20, 30분 정도 가벼운 활동, 산책을 하는 게 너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소화불량을 요즘 호소하고 있어 그러면 밥 먹고 이렇게 배 잡고 있지 마시고요. 따뜻하게 챙겨 입고 장갑 끼고 조금 주변을 걷는 게 도움 된다고 하니까 내가 소화 안 된다, 뭘 먹어야 돼? 라고 질문하시기 전에 내가 어떻게 하고 있지 한번 체킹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